구독.
좋아요. <laughs> 자, 오늘은 수원 영통에 위치한 스포인이라는 헬스장입니다. 우선 지하 주차장인데요. 지하 주차장은 두 개 층으로 돼서 굉장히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이용에 대한 비용은 3시간은 이제 센터에서 무료로 지원을 하고요. 4시간의 경우에는 주차비가 500원입니다. 넓고 이제 뭐 잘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 영통에 위치한 스포인 휘트니스입니다. 여기 이제 스포인 대표님이신데 저희가 10초 만에 센터 소개하는 란이 있어요. 시작!
안녕하세요. 수원 영통에 위치한 스포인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끝.
아, 굉장히 심플합니다. 네. 여기는 제가 굉장히 잘 아는 곳인데요. 오늘의 리뷰는 약간 팔이 안으로 굽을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제가 이제 옆에 경희대학교를 다녔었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돈이 없었어요. 근데 옆에 보이시는 대표님께서 기흔아 그냥 와서 운동 편하게 하고 너가 레슨 할 수 있으면 너 100% 다 가져라. 그래서 너 용돈 쓰고 이제 운동하는데 써라 라고 이제 저를 대해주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감사함이 항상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센터를 리뷰하게 됐는데 여기서 이거 꼬랐다 이러면은 저는 배은망덕한 <laughs> 새끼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솔직하게 해도 되나요?
아유, 솔직하게 해주십시오. 네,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저희가 전편에 모 전편에 지워달라는 요청이 오기도 해요.
어우, 안 지워도 돼.
알겠습니다.
가시죠.
제 옆에는 세계 챔프 설기관 선배님이 계십니다. 네, 제가 이제 선배님 후배지 않습니까?
네. 네네.
설기관이 생각하는 선수로서의 송기흔은 자, 헬스장의 첫 번째 리뷰, 운동복 리뷰입니다. 위에 같은 경우에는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포인 별 3개. 별 3개의 뜻은 뭔가요? 아, <laughs> 이 별 3개는 사이즈가 제일 크다. 별 2개는 미디움, 별 하나는 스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은 바지입니다. 바지가 비닐 형식의, 원래 이런 건 아닌데 비닐 형식의 이제 회원복 바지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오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쭉쭉 늘어나요. 네, 바로 이런 바지로 되어 있을 경우에 바로 풀 스쿼트가 가능하다. 자, 헬슐랭가이드 오늘은 리뷰의 총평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적은 없었는데 미슐랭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 미쉐린에서 그 음식을 먹으러 여행을 떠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이제 선정하는 게 미슐랭 가이드인데요. 헬슐랭 가이드에 어떻게 보면 딱 맞는 곳을 찾은 것 같아요. 뭐 센터를 쭉 다 둘러봤는데 깔 게 없어요. 오늘 이제 총평을 먼저 하게 됐는데요. 그냥 기구를 하나씩 둘러보면서 이 머신은 어떤 게 좋고 왜 좋은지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오늘 촬영 컨셉을 지금 잡았어요, 여러분.
그냥 저희는 너무 이렇게 선수들한테만 맞춰놓은 것도 아니고 일반인들한테만 맞춰놓은 것도 아니고 중립을 시키려고 제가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일반인 분들을 위한 건 아닙니다.
네?
제가 볼 때 그냥 뭐 사용은 다 할 수 있는데 거의 약간 해충들의 성지? 뒤를 봐도 일반인 옷.
요리 버거 저리 받아.
그래서 오늘 한번 머신을 소개하는 게 낫지 않나.
좋은 생각입니다.
차라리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같이. 예. <laughs> 자, 제가 핵 스쿼트 중입니다. 1일 입장 가서 핵 스쿼트가 없다면 돈을 내고도 그냥 나온다. 그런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근데 여기 핵 스쿼트 제가 아까 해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게 좋아요. 어디 제조사에 어디 핵 스쿼트입니까?
자, 이거는 너틸러스.
<laughs>
이게 왜냐면 너틸러스랑 스타트렉이 합병이 되면서 디자인이 똑같아도 브랜드가 틀릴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너틸러스사의 엑스커트.
너틸러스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핵 스쿼트 같은 경우 이 롤에 대한 관리가 중요해요. 제가 이거 100번 넘게 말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해봤을 때는 그런 불편함도 없는 머신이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운동할 때는 이거 없었습니다. 제가 떠난 기념으로 대표님이 깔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래는 저희가 여기 이제 고무 바닥에 깔려 있었는데 우리 저 설기관 선수가 바닥이 그래도 딱딱한 게 훨씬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직접 제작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대표님 그럼 바꿀 생각은 없었지만 설기관 선배님께서 바꾸는 게 좋겠지 않냐.
좋다니까. 전문가가 좋다니까.
비용은 누가 냈습니까?
제가 냈죠.
저 여기 할 얘기가 있어요. 제가 사실 친구예요. 친해서 여기서 운동을 하고 싶었지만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바닥이 이 모양이라 난 여기서 운동할 수가 없다. 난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서 바닥을 딱딱한 걸로 바꿔주면 내가 이쪽으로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사용하기 좋죠. 그죠.
자, 여기는 rack이 두 대, 스미스 머신 한 대가 있습니다. 스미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빨아제끼는 <laughs> 사이벡스의 스미스 머신입니다. 왜 사이벡스의 스미스 머신을 두셨나요?
저는 스미스가 차이가 있겠느냐 그랬는데 이걸 써보니까 정말 틀리더라고요. 확실히 정말 부드럽습니다.
제가 여러분 사이벡스를 빨아제끼는 이유가 있습니다. 스미스 머신은 무조건 사이벡스다. 하지만 휘어있는 사이벡스는 안 된다. 이런 일자 사이벡스가 가장 운동하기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닥 자체가 이게 땅바닥에 이게 바짝 발바닥이 붙어야 이 받아들이는 힘 자체의 역학이 달라져요, 여러분. 그 막 고무 판자 말랑말랑한 데서 운동하시면은 내가 스쿼트를 한 100 정도 들면은 약 한 80 정도만 꽂힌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이기 때문에 괜히 이 바닥이 돈 투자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무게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곳으로 오셔야겠네요.
이걸로 하면은 무게를 오히려 더 못 들어요.
맞아요.
왜냐면 근육에 빡 꽂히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게 빳빳하다 그러면 여기서는 그 뻥카 무게를 들 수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이거는 제가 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무게조절 덤벨을 이제 홈짐용으로들 많이 쓰는데 막 숄더 프레스 하다 보면 같이 레이즈랑 이렇게 컴파운드로 묶어서 하고 싶고 그럴 때를 대비하고 free weight zone이 너무 복잡할 때 여기서 뭐 팔 운동이라든가 어깨 운동 하실 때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갖다 놨습니다.
기훈 씨 제발 가만히 좀 계세요.
아, 신기하잖아. 신기한 거 만져봐야지. 저 이거 못 봤어요, 어디서. 좋긴 좋아. 이게 조절이 되는 게 좋아. 일단은 옮기지 않아도 되잖아. 하나만 들고 와도 드랍 세트가 되잖아.
그렇지.
덤벨 3개 놓고 하면 컬렉터라고 관장님들한테 혼나.
덤벨 같은 경우에는 최대 몇 킬로까지 가능해요?
저희는 원래 60까지 있었는데 60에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서 아무도 사용을 안 해서 60짜리는 이제 없어졌습니다.
아, 60이 있을 때
50까지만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제가 있었으면 60 썼죠. 네? 제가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진짜 듣도 보도 못한 기구가 두 대가 있는데요. 저는 진짜 처음 보고 아까 처음 써봤는데 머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얘가 내가 노브랜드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파나타라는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회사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파나타라는 회사고요. 이탈리아의 감성으로 만든 made 이제 레터링도 멋있고 그리고 시트 자체가 뭐 페라리 시트랑 같은 시트를 쓴다 그래요. 그래서 시트도 만져보시면 굉장히 푹신푹신할 거예요. 가격도 뭐 국내에 들어왔던 수입 머신 중에 가장 고가였던, 정가는 한 600만 원 정도?
정가는 얼마인가요?
이런 플라이 머신 자체가 600만 원 정도 한다고
600만 원이요? 여러분, 이거 600만 원 뻥카 아닌 거 진짜인 것 같습니다. 왜냐? 스티커 안 뗐어요.
안 뗀 게 아니고 여긴 일부러 땀 냄새 배지 말라고 이렇게.
아, 진짜요? 와, 처음 해봤는데 진짜 좋아요. 처음 봐서 신기해가지고. 그 옆에 있는 저 머신은
이거 이제 딥스 머신 보시면 이렇게 이쪽 보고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한 손씩만도 독립적으로
아, 이게 더 좋겠네. 아, 듀얼이라고 봐도 무방한 건가요?
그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죠.
아, 씨. 요것도 좋은 것 같은데 요거 가격 혹시 정식 가격 600만 원?
얘도 쟤랑 똑같아요, 가격은. 네, 그 정도 590만 원 정도로.
여러분, 이거 두 대 1200입니다. 1200. 왜 이렇게 기구를 많이 사십니까?
아, 처음에는 그냥 사봤는데 몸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아,
저뿐만 아니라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몸이 좋아지니까.
제가 옛날에 어릴 때 메이플 스토리 냄비 뚜껑 플러스 8짜리 못 사가지고 이상한 거 들고 다녔는데 그때 빨리 느꼈었어야 됐어요. 이게 역시 대표님도 생각할 때 근육도 아이템이다.
어우, 그럼요. 기구는 장비빨.
아, 네. 몸은 장비빨, 기구도 장비빨. 정말 이 슬픈 자본주의 사회의 그 현실을 하나 또 배워갑니다. 아, 근데 이게 좋아. 약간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감 있게 빡빡 꽂히는 느낌이냐면 이걸 부드럽게 꽂혀. 좀 약간 그런 게 특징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600만 원이라잖아. 왜냐면 머신이 한 1, 200만 원이다. 그러면 머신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어. 근데 머신이 600만 원이다. 그러면 내 몸이 안 맞아. 그러면 내 몸이 잘못된 거야. 몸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laughs> 1200이에요, 1200. 이게 펜듈럼의 프로 스쿼트입니다. 근데 이게 요즘 짭이 굉장히 많아요. 진짜 짭이 굉장히 많은 머신인데.
네, 원래 이게 펜듈럼사에서 만든 건 아니고 저기 보시면 로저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스쿼트 머신이에요. 네, 로저스에서.
로저스요?
그래서 위에다 꽂았을 때랑 밑에다 꽂았을 때랑 무게중심이 바뀌어서 위에다 꽂으면 프론트 스쿼트 같은 느낌으로 스쿼트가 가능하고 밑에 꽂으면 일반 백 스쿼트 같은 느낌으로 스쿼트가 가능하다고 해서 나온 머신이에요. 지금 신형은 여기에도 원판 꽂이가 하나 더 생겨서 세 가지로 중량 조절이 가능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위에 꽂으면 프론트 스쿼트, 밑에 꽂으면 백 스쿼트의 느낌이 난다고 하셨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위에다 꽂으면 확실히 앉을 때 중간에서부터 확 쏟아지긴 하는데 밑에서는 계속 쫀쫀하고.
이게 제가 그 정도로 앉지를 않아서 제가 항상 하프 스쿼트만 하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제가 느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탱이다.
진탱이다.
공간이 남아서 그냥 기구를 계속 산다.
남아서.
그럼 여기도 나중에 한번 배치를 바꿨는데
아유. 이제는 더 이상은, 왜냐면 이게 이 공간이 자꾸 무너지고 있어서 이거를 지키려면 이제 더는 못 살 것 같아요.
아, 더는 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GX로 뭐 허무신다거나 뭐 이러시면.
목표에 있었는데 일단
이게 굉장히 지금 케이블이 큰데 너틸러스사에서 나온 머신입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큰지 이거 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이건 이제 9 스테이션 9가지의 운동이 가능하다고 만들어진 기계인데요. 그 9가지에는 저기 보시면 가운데 풀업을 포함해서 9가지의 운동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Lat pull 2개, long pull 2개, triceps 2개, 그리고 가운데서 크로스오버나 운동이 가능하게끔.
근데 이게 사실 이름만 나인이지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뭐 칸만 바꿔도 한 20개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사실은 뭐 한 100 스테이션 뭐 이렇게.
이 가격이 진짜 엄청나요. 이거 가격 얼마예요?
이거는 국내에서 정식 수입가가 한 2천 정도로 알고 있어요. 2천만 원 말고 그냥 소나타 한 대 정도라고 돼 있길래.
소나타 한 대. 근데 케이블이 굉장히 많은 회사의 제품들이 있잖아요. 왜 굳이 그 가격이면 다른 것도 할 수 있었는데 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너틸러스의 케이블을 구매하셨나? 그에 대한 이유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근데 이거를 너틸러스로 보시는데 사실은 스타트렉의 기술력인 거예요. 너틸러스의 기술력이 아니라 이게 스타트렉의 기술력이고, 왜냐면 너틸러스는 스타트렉에 흡수가 된 회사니까. 공간에 비해서 저는 이게 오히려 가지수에 비해 좀 적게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폼이 나고 수원에는 삼성전자 내에밖에 없으니까 내가 갖고 싶었어요, 이걸.
이게 작다. 수원의 삼성전자와 스포인에밖에 없다.
아우디는 동급이다.
그 다음은 이제 해머 스트렝스 V 스쿼트. 그 옆에 보시면은 해머 스트렝스 row row, 그다음에 얘는 iso lateral row, 이렇게 세 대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네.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좀 신기한 점 혹은 약간 포르쉐 같은 점이 뭐냐면 이게 커스텀이 가능해요. 본사에다 이게 넣게 되면은 얘 색깔 무슨 색으로 할지, 얘 색깔 무슨 색으로 할지, 시트 색깔 무슨 색으로 할지, 이렇게 이제 커스텀이 가능한 게 특징인데, 여기 같은 경우 약간 옐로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대표님이. 그래서 옐로우를 세 개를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사실 이 세 개에 대한 거는 이제 머신의 뭐 불편함, 뭐 혹은 뭐 단점 없어요. 왜냐면 제가 해머 스트렝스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이거 진짜입니까? 짭입니까?
당연히 정품입니다. 그러니까 1회 입장 오시면 타 센터에서 써보시고 같은 기계인데 왜 느낌이 틀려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정품인 거고 거기가 가품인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여러분 1일 입장 여기 얼마죠, 대표님?
10,000원입니다. 저희는 지금 가격을 한 번도 안 올리고 그냥 카드 현금 동일하게 10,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10,000원. 아, 올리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네, 일단은 없습니다. 아니, 앞으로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10,000원이면 진짜 혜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리뷰하는 게 좀 뭔가 이 새끼 너무 이렇게 칭찬하는 거 아닌가 하는 분들은 10,000원 내고 한번 와보세요. 근데 안 좋으시면 제가 10,000원 드릴게요. 분명히 와서 안 좋다 그런다 이 새끼. 알아 임마 진짜.
자, 그 다음은 이제 해머 스트렝스를 리뷰를 쭉 한번 하면서 머신들을 둘러볼 텐데요. 제가 지난 화에도 엄청 좋다고 막 거의 눈물을 흘렸던 해머 스트렝스 MTS 라인 굉장히 좋은데, 이거는 진짜 제가 없어서 못 쓸 정도로 이게 좀 비싸기도 해요.
네.
비싸기도 한데 요게 이제 호불호가 아까 대표님께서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해머 스트렝스의 MTS가 안 좋다 혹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못 하는 거예요.
네.
진짜 운동 못 하는 분들이 이 머신이 잘못 나왔다라고 말을 하는데, 해머 스트렝스의 MTS 라인은 머신이 안 좋다라고 말하면은 아마 본인의 운동을 좀 한번 다시 되돌아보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정말 많은 위험 발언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MTS 쪽 해머 스트렝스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이제 이런 플레이트로 이제 꽂는 가슴 운동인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런 플레이트보다는 select 하는 게 훨씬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이거는 이제 머신이 꼬랐다가 <laughs> 아닙니다. 개인 호불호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MTS high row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걸 하나 봐야 될 게 유격입니다. 이게 유격 관리가 굉장히 좀 짜증나고 좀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에요. 이 케이블 자체의 길이도 이렇게 나와져 있잖아요. 이게 머신을 세팅할 때 이걸 정확히 하지 않거나 한 칸 정도가 차이 나게 되면은 무게 전달할 때 무게 전달력이라든지 어떤 이런 유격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정도 같은 경우는 거의 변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머 스트렝스사의 DY row인데 왜 DY row냐? 도리안 예이츠가 생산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DY row라고 합니다. 그저께 전화통화 했는데 도리안 형이 자꾸 햄버거 사달라고 짜이나 기프티콘 보내달라고 하나 보내줬습니다, 여러분.
햄버거요?
예, 자꾸 막 기프티콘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아우씨 짜증나 죽겠어요. 자, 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머 스트렝스 나오는 이제 decline press machine입니다. 해머 스트렝스를 제가 왜 찬양을 하냐? 이 밀 때 무게 전달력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그 뜨는 구간이었고 그 전달하는 근육이 완전 꽂히는 느낌이에요. 이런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케이블을 달고 옆쪽에 전달 그 롤 자체가 4개가 들어가요. 4개가. 중력에 비례하거나 혹은 반비례하는 그런 구간의 머신에 설정을 해도 그런 불편함이 없는 게 굉장히 특징입니다.
근데 원래 벨트 형식을 안 좋아하잖아요, 기훈 씨.
해머 스트렝스는 빱니다. 왜냐면은 이 벨트 같은 경우는 사실 lat pulldown이나 조금 이제 기술력이 안 되는 데 같은 경우 이 도르래가 이제 접착되는 부분에서 그런 이질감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게 되는데, 해머 스트렝스는 특히나 특이한 게 이런 그 롤적으로 넓게 된 케이블 자체도 이 도르래 쪽에서 느껴지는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그게 이제 무게력으로 그대로 전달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무게랑 도르래에 집합된 그 결합체가 조금 이제 기술력이 떨어질 때는 그 롤이 돌아가는 느낌이 드르륵거리면서 이질감이 굉장히 몸에 전달이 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는 게 이제 해머 스트렝스이기 때문에 해머 스트렝스는 뭐 롤을 달든 뭘 달든 그냥 갖다 꽂힙니다. 그냥 여러분 괜히 비싼 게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예.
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크노사의 머신인데 테크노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예요. 근데 방금 햄머 스트렝스의 도르래의 기술력에 대한 느낌을 말씀드렸잖아요. 요 구간만 좀 짧게 설정을 한다면 좀 좋지 않나. 그래서 해보시면 이 위에를 잡게 되면 좀 약간 새나가는 힘이 작아져요. 근데 이 밑에를 잡게 되면 조금 새는 그 구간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도르래에 대한 기술력입니다. 이 구간에서 여기가 너무 멀기 때문에. 그래서 테크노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명성이 있는 회사긴 한데 호텔이나 이런 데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신라 호텔에도 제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그 테크노 체스트 프레스를 후들겨지게 팼습니다. 그냥 별로 저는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대표님께서
이 체스트만 지금 이게 한 4개? 5번째는 될 거예요. 제가 종착점을 못 찾다가 장점이라 그러면 얘는 무조건 프레스의 개념으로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이제 플라이랑 프레스에 좀 섞인 지점. 그렇기 때문에 뭐 프레스만 하면 지겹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를 좀 결합해서 할 수 있다는 점.
근데 대표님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전달력이 안 좋다.
되게 비싼데 새거 한 달 된 건데 <laughs> 와이프한테 간신히 겁나 먹어가면서 갖고 온 건데.
형수님께 욕도 먹고 하셨지만 저는 안 좋다.
그래도 여기는 좀 괜찮은데 잡았을 때 얘보다는 얘는 좀 아쉽지. 근데 이거
저는 위도 안 좋다.
그리고 무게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가볍게부터 무겁게까지.
저는 그래도 무거운 게 안 좋다. 여러분, 햄머 스트렝스 MTS shoulder press입니다. 얘는 좋습니다. <laughs> 그냥 좋아요. 그리고 그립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서 되기 때문에 그대로 쫙 밀려고 하면서 이제 프레스를 할 때 자연스럽게 회전이 생기기 때문에 어깨 전면에 조금 더 꽂아 넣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뭐 무게 전달력 같은 경우에는 햄머 스트렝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면 끝입니다. 자, 그 다음은 레그 컬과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얘를 사이벡스로 세팅해 놓으셨는데요. 이 두 가지를 사이벡스로 세팅한 거는 굉장히 배우신 분이다. 네, 그 이유는 저항 구간이 일정하고 레그 컬 같은 경우에는 당길 때 저항이 좀 뜨는 구간이 생기면 햄스트링에 부상이 올 수도 있고요. 레그 익스텐션 같은 경우도 무릎 십자인대 쪽에 저항이 잘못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벡스를 많이 선택하는데 왜 이렇게 놓으셨나요?
일단은 뭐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래된 머신을 리폼해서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여러 가지 익스텐션과 컬을 해봐도 이 VR1을 따라갈 만한 뭐 클래식이 더 좋다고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넘을 만한 운동감을 보지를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걸로 가져오고 뭐 이거에 좀 부족한 부분은 이제 다른 머신들로, 신식 머신들로 채울 수 있게끔.
사이벡스 VR1, VR3도 저는 좋습니다.
3.
네, 3까지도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데 요거는 좀, 이거는 좀,
아, 이거 근데
근데
아, 이거는 이거 하나 떼어서 이렇게 가면 시즌인 애들이 레그 익스텐션을 못해요.
내가
시즌인데 지금 애들.
얘 같은 경우도 진짜 좋아요. 근데 조금 문제점이 뭐냐, 동양인이 쓰기에는 요 길이가 애매한 부분? 근데 잘 맞춰서 쓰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머신을 어떻게 쓰냐면 일부러 엉덩이를 요 정도 세팅해놓고 약간 뒤로 들어 눕는다는 정도로 하는데, 저는 이렇게 그대로 앉아서 안 해요. 약간 엉덩이 앞으로 뺀 상태에서 하는 그런 식의 레그 컬을 좋아하는데, 직수기 때문에 사실상 동양인과 서양인의 아마 체형적인 차이가 조금 있는 게 아닐까. 근데 이제 무게 전달력이나 이런 거는 사실 깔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스타트렉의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제가 여러분 드디어 진짜 개 고생을 해서 단점을 찾았습니다. 자, 레그 익스텐션은 이게 그대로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약간 이거 보이시죠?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이거 밸런스 못 맞추면 운동 접어야죠. 이건 뭐 당연히 맞춰가면서 하는 거 아닌가?
자, 오늘은 이제 수원 영통에 있는 스포인에 와서 헬스장 한번 둘러봤는데요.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총평은 아까 앞에 했습니다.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냥 좋아요. 예, 좋고, 근데 대표님도 하나의 고민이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머신이 너무 좋고 하니까 여자 회원이 없다. 여기 대략 남자 여자 성비 몇 프로 몇 프로입니까?
8.5 대 1.5?
8.5 대 1.5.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다 만족스러웠어요.
저 1건은 계속 10,000원일 거고 또 뭐 10장씩 쿠폰 구매하시면 굉장히 저렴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오셔서 편하게 운동하고 돌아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대표님에게 스포인이란?
운영하는 동안 저희 가족들, 애기들까지도 이제 여기가 터전이 될 것 같으니까 계속 꾸준하게 발전시키고 절대 남들 이제 다른 분들한테 나쁘다는 소리 안 들으면서 운영하는 게 저의 원칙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뭐 기구를 더 사지 않는 게 가정의 평화와 행복을 더 이제 도모하는 길이 아닌가 싶은 스포인의 리뷰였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네.
사실 20대 초반 나이에부터 이렇게 좀 기량을 발휘하기 쉽지 않은 종목이에요, 보디빌딩 자체는. 근데 우리 송기흔 선수는 엘리트 고등학교 때부터 선수 출신으로 이제 대학교에 진학하면서 극도로 그 성장을 해버렸어요. 해버렸지 뭐야?
<laughs> Flex네요.
예, 정말로요. 예, flex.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그 가장 기대되는 경희대 후배가 송기흔 선수가 아닐까.
아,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부탁드린 거 아닙니다.
진심으로.
예.
예, 진짜로요.
아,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설기관 선배님이셨습니다.